자, 오늘 아침에는 이 공사장에 처음으로 공사장에 지금 물건 상차하러 왔습니다. 여기가 지금 팔공산 근처입니다. 예, 그 팔공산 근처고 여기는 지금 공사장이 있습니다. 공사장. 아, 이런 데는 또 제가 처음입니다. 처음. 아, 내가 공사장을 다 올 줄이야. 골치 아픕니다. 예, 여기서 오늘 뭐 어떤 짐을 싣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오늘 처음이라서. 하여튼 좀 안 좋은 짐을, 평소와는 다른 안 좋은 짐을 실을 것 같아요. 지게차가 가네요. 물건 실으려고 지게차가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다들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.